와, 야, 좋다. 전자레인지도 있네? 냉장고. 어, 침대네. 짱 좋다. 화장실. 화장실도 좋다잉.
시접 삼 밀리미터 이렇게 주는 거예요, 지금. 끝선에서.
이거 다 중국말이야. 실화냐? 어떻게 키는 거야? 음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망했다. 지키지.
저기 뒤에는 콘솔 넣는다고 안 한다고 했어요.
아, 어디야?
여기 속에, 밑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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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거기는 빼놨습니다.
아, 여기?
그래.
아, 이거?
예, 그래서 그런 콘솔 자리라.
어, 얘가.
이렇게 본을 떴는데 이제 본 제품 맞추기 위해서 이걸 이제 양복 맞추는 데는 가봉이라 해요. 이걸 가봉.
응, 가봉.
예, 맞추는 걸 가봉.
네.
양복 쪽에서 하는 말들을.
응.
그래서 이렇게 맞춰봐야 제대로 됐는지 알 수가 있어요.
음.
딱 놓으면요, 콘솔이 여기가 딱 들어갑니다. 이거, 이거.
여기를 봤을 때, 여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까지 다 이렇게 될 수 있도록.
이것이 디테일이라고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메꾸는 거예요.
지금 여기 이런 게 완전 완벽하게 다 어, 맞추기 쉽지 않아.
네, 완벽하죠. 그럼요. 이거, 이거 하는 게 우리 직업이죠. 오 센티미터 넣어드렸습니다. 오 센티미터.
오 센티미터? 어.
밖에서 볼 때 이 치아 빠진 것처럼 보기 싫어요. 그래서 거기를 메꿔드렸습니다.
어디야?
벗어 이거 넣어야 돼요. 거기 이렇게 튀어 튀어.
아, 여기?
네.
아, 여기.
그런 게 디테일이죠. 그래야 겹치는 부위가 없어집니다. 이렇게 오 밀리미터 커팅 해줘요.
미싱은 이런 각들이 중요해요. 각들이.
네.
만약에 재단물을 미싱사가 자기 마음대로 활용을 하지 못하면 여기가 빠져요. 이게 미싱.
음, 음.
그래서 이런 각들을 칠 때는 신경을 곤두세우고 역량을 더 집중해야 돼요. 이렇게 들어가는 부위가 완전 난코스예요. 난코스. 이렇게 이런 부위들 신경 많이 씁니다. 보세요. 끝나가죠?
음.
자, 이렇게 하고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더 가서 웨빙을 불칼로 커팅을 시켜요.
야, 이 큰 판을 어떻게 하냐?
아이고, 다 이십 년 노하우로 치는 거지 뭐.
대단하네.
이제 장착하기 전에 청소를 해야 돼요.
네.
자, 수고한 보람이 있어야 돼요. 항상 잘 맞아야. 그래야 수고한 보람이 있어요.
잘 맞죠?
네, 아주 뭐 최고죠.
와, 여기까지 이렇게 다 했어.
이것이 디테일이라고 하는 겁니다.
Was just a boy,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. Couldn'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. I couldn't sleep late at night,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. Those are the memories
이게 하나거든요. 하나? 한 판? 그래서 절대 밀리지도 않고 이렇게 억지로 들려고 해도 안 들리죠. 네. 이 안에까지 들어가 있거든요. 보시면 여기가 이제 다 있는 건데 이렇게 매트가 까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아까 오 밀리미터를 더 잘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딱 맞는 거예요. 이렇게 딱.
이 바닥이 이렇게 좀 딱딱하면서 차가운 느낌이어서 냉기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카펫을 의뢰를 해오셨어요.
맞아요. 음.
근데 이 카펫은 사십 온스의 굉장히 두꺼운 카펫, 옛날 벤츠, 뭐 S클래스나 E클래스에 나가는 굉장히 두꺼운 고급 카펫이고 코롱에서 나오는 카펫이라서 국산이에요. 뒤에는 피브이씨가 아니고 에스비에스 신소재라는 고무라서 냄새 전혀 없고 그다음에 미끌림이 전혀 없어요. 이 매트를 하면. 그리고 오래 쓰셔도 이게 갈라지거나 이런 게 없거든요. 그리고 가볍고 이런 곳에 미끌미끌한 마룻바닥 같은 데 굉장히 잘 적용되는 매트예요.
이게 이 카펫이 없었을 때는 진짜 추웠거든요? 양말 신고 올라오면서 너무 추웠는데 이걸 깔고 나니까 그나마 좀 네, 자잘만하고.
따뜻하죠. 그리고 여기다 난방을 하게 되면 이 난방의 기운이 이제 카펫에 들어가서 찬 기운 막아주고 이제 따뜻한 느낌이 들죠. 그리고 발 밟았을 때 이렇게 쿠션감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뭐 소리도 나지도 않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. 청소기로 빨았을 때 먼지를 굉장히 잘 빨아들여요. 그리고 먼지도 잘 붙들고 있고. 디테일 보시면 매트 다 맞고 모서리나 코너 같은데 라인 같은데 다 정확하게 맞게 제작을 했어요. 카펫은 다 주문 제작한 거고요. 한 판으로 모두 만들었어요. 이음새 없이 한 판으로.